안녕하세요. 애터미숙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제가 도배 뜯고 있는 사랑방 사무실에 현장 점검 나와서 직접 도배를 할까 페인트를 칠할까 지금 기로에 서 있습니다. 보았을 때는 깨끗해 보였는데 뜯고 보니까 굉장히 어수선합니다. 그렇지만 나중에 꾸며 놓으면은 이제 깔끔하고 이쁜 사무실이 되겠죠. 천정도 지금 떨어지지 않아서 분무기로 물칠해 가지고 다시 뜯어야 되겠습니다. 예, 여기가 7평이고 지금 현재 우리 최현숙 팀장님이 오셔야 하는데 제가 먼저 와서 일단 묵은 벽지부터 뜯어내려고 지금 하는데 뜯는 것도 만만치 않습니다. 자, 천장은 거의 뜯었는데요. 벽지 뜯는 것도 아우 힘드네요. 여름에 덥기도 하고. 그렇지만 열심히 해서 우리 애터미에서 부자 되고 또 우리 회장님처럼 <clears throat> 나눔의 삶도 살고 싶고요. 이 제가 안경 쓴 것은 벽지를 뜯으니까 눈에 막 뭐가 들어가요. 그래서 지금 옅은 선글라스를 끼웠습니다. 여기까지만 하고 깔끔히 정리가 다 된 그때 이제 한번 찍어서 여러분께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지금 예전에 수선 가게를 했던 가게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오늘 드디어 물건이 진열대로 옮겨집니다. 여기는 관악구 은천로 23-23. 오다 가다 들려주세요. 차도 마시고 이야기도 나누고 애터미 이야기가 재미있는 이야기가 아주 많습니다. 진열만 하겠습니다.
요것이 차전자피, 다이어트, 아주 변비 해소, 똥배 증후군 다 들어갑니다. 좋은 것들 너무 많으니까요. 여기 애터미 사랑방으로 놀러오세요. 주소 은천로 23-23입니다. 키즈 츄어블 오메가3. 우리 애기들도 요즘 약한 애기들 많죠? 핸드 솝, 애터미 컬러푸드 요 앞전 시간에 나갔었죠. 홍삼 진갱. 일단 우선 넣어놓기만 하고요. 앉아서 우리가 또 보고 진열할 거 더 어느 쪽으로 다 넣어야 될지 해야 되겠죠. 이 터마신 어르신들 아주 무릎 관절에 그냥 두 달 드시고 나서 얼마나 부드럽고 좋아졌는지 막 자랑하고 다니시죠. 터마신, 애터미 터마신 MSM 밀크시슬, 술 많이 드시고 하시는 분들 간이 건강해야지 술을 또 즐겨 드시면서도 간 손상을 안 입겠죠. 애터미 파인자임, 비타민C에서부터 모든 미네랄 영양소가 듬뿍 들어있죠. 됐다, 이제 그만 끊어, 저기 꺼 돼야. 누가 촬영하냐면 제 동영상 제일 끝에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하는 초등학교 1학년 우리 손태희 양이 동영상 찍어주고 있습니다. 예쁜 손태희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얼굴 비공개.
비공개, 뭘 비공개야. 할머니도 다 하는데. <laughs>
할머니는 주인공이니까.
아오, 할머니는 주인공이야? 아유, 그래도 태희가 꼭꼭 눌러주세요 한 애가 얼마나 컸는지 좀 보고 싶어 하는 사람 많을 거야.
나중에.
홍삼 진갱 100% 홍삼 알갱이가 있는 거죠. 홍삼 진갱은 젤리처럼 생겨가지고 아주 맛있으면서도 효과가 100%죠. 홍삼단 가루로 만들어서 완전히 다른데 사포닌하고 비교를 하면은 이렇게 된 것이 애터미 하면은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야기를 하면서 하니까 <laughs> 어디다 놔야 될지 모르겠네. 됐다 태희야 이제 그 정도 해놔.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